누나 꽃보다 이뻐요.
이거 선물, 이거 선물. 쪽지 한번 읽어주세요. 쪽지 읽어주세요.
뭘까?
나 너무 이뻐요.
뭐야?
이거 선물.
진짜로?
선물 이거 가자.
정말로? 진짜? 고마워.
쪽지 한번 읽어주세요. 쪽지 한번 읽어주세요.
누나 꽃보다 이뻐요.
이거 선물, 이거 선물.
진짜
이분들 다들 가지는 거예요?
<laughs> 고마워.
저기 쪽지 한번 읽어주세요.
이걸 달라고?
네.
사진 찍어야겠다.
이 누나? 이 누나? 이 누나? 우리 내가 갖는 거 맞아?
아니, 다들 받는 거예요.
네?
쪽지 한 번만 읽어주세요.
장난치는 거지?
응.
똥이야 이럴라지. 똥이야? 똥이야, 방구야 막 이럴라지. 누나 사랑해요?
어머.
어머, 고마워.
어디서 이렇게 이쁜 얘기를 해가지고 왔어?
어머, 너 너무 고마워. 여기 그늘로 들어와. 그늘로 들어와. 어? 너 엄마랑 왔어. 어? 너 엄마랑 왔어. 아빠랑 왔어.
아이, 꽃이 떨어졌나?
꽃 어디 갔어?
꽃이 떨어졌어? 꽃 어디 갔지?
잠깐만요.
꼭 보여주세요. 아! 뭐야? 아니, 아니에요.
이거 줄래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진짜로? 아, 이거 같이 사진 찍어도 되니? 안 돼?
돼요.
돼요? 어떡해요?
쑥스러워?
뿌이.
아니, 저는 이제 가봐야 해서.
돼요?
네. 안녕. 코로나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.
이거 내가 가져도 되는 거야? 진짜?
그리고 이거 한 개로 싸우지 말고 다들 노는 거예요.
아, 알겠어요.
네.
고마워요. 고마워요. 잘 받을게요.
안녕. 안녕. 안녕.
어머, 이거 나 줘도 돼? 어머, 감사해요. 그래서
이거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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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
진짜 가져? 네, 어머, 나 한 번만 안아줘도 돼? 어머! <laughs> 고마워. 너 천사 같다, 진짜.
사랑의 해주피, 친절의 조화피, 웃음의 방귀피, 믿음의 니다피, 짓거지 까르피, 엄살의 아야피, 뜨뜻한 도원피, 따뜻한 토닥피, 드물레 초코피, 깔끔히 딱딱피, 요리사 만나피.